오늘은 보라색 톤으로 꽃바구니 주문건이 있어서 바구니 만드는 영상을 남겨봤습니다. 이번 바구니에 사용할 그린 소재는 열매수국 그리고 초롱꽃이에요. 초롱꽃은 꽃이 달려있어서 메인이나 필러 꽃으로도 쓸 수 있지만 또 잎도 예쁘기 때문에 이렇게 그린 소재로도 활용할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도라지꽃, 보라색 꽃바구니를 만들 거라서 보라색 도라지꽃도 함께 사용할 거예요. 저는 수국이 들어간 꽃바구니를 만들 때는 수국을 가장 먼저 자리를 잡아준 다음에 다른 꽃들을 꽂는 편이에요. 제가 평소에 클레마티스를 되게 애정해서 사용하잖아요. 오늘은 그 클레마티스 연보라 대신에 이 도라지꽃을 넣어서 그 느낌을 내보려고 해요.
Do you recall when we were young, running from all things at once, without thinking twice? And I knew it would catch up, and that we would be the ones left behind. The stories I've been told, they never seem to leave my mind. And this road that I am on, I gotta stay here for some time.
바구니는 화병꽂이 할 때처럼 바구니에 생긴 모양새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꽃이 꽂히는 그 형태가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손잡이가 있는 바구니, 없는 바구니, 원형 바구니, 사각 바구니 종류에 따라서 예쁘게 보일 수 있는 쉐입으로 만들어 나가면 되는데요. 오늘 이 바구니는 타원형의 모양을 하고 있고 상견례나 생일 꽃바구니 용도로 제가 제일 많이 만드는 디자인 중에 하나예요.
Time has gone and I grew up, I somehow made it through without losing sight. And I still wonder where you are, and if you found a way out from the dark. The stories I've been told, they never seem to leave my mind. And this road that I am on, I gotta stay here for some time.
Bruises, they come and they go, and we have to try and keep up, 'cause this life so much more.
싱그러운 블루베리 열매도 앞쪽에 조금 더 넣어볼게요. 눈에 띄지 않는 자리라 할지라도 예쁘게 꼼꼼하게 디자인을 해봅니다.
And I still wonder where you are.
존재감이 확실한 아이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꽃과 소재가 어우러졌을 때 전체적으로 예쁜 바구니가 완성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Ooh, if you found a way out, come seek me out.
어떻게 보면 내 손이 가는 대로 나의 감성대로 꽃을 꽂는 게 쉬워 보일 수 있는데 사실은 그 반대예요. 정형화된 디자인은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지만 형태를 잡으면서 내추럴하게 디자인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라는 거를 점점 깨닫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손이 되게 작은 사람이에요. 음식을 할 때 특히 손 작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듣는데요. 꽃에 있어서만큼은 손이 큰 편이라고 생각해요. 아낌없이 준다라는 말은 저에게 있어서 꽃을 통해 실현되고 있습니다. 꽃을 더 주고 싶고 항상 더 큰 꽃다발을 만들어버리고 더 예쁜 꽃을 좀 더 꽂아주고 싶고 그렇게 아름답게 오래 더 기쁘게 봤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